남자는 머리에서 무언가를 벗었습니다. 사람이 머리에서 벗을 수 있는 게 모자 말고 뭐가 있을까요?
와따리 썰이 와따리
와다리 썰이 와다리. 안녕하세요, 근식입니다. <laughs>
찬슬입니다.
까꿍?
열콩입니다.
아, 열콩씨 혹시 저한테 숨기는 거 있어요?
저는 뭐 저희 오늘 처음 보지 않았어요?
연인 사이에 비밀이 없어야 한다지만 그래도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들이 있을 수 있죠.
나쁜 건 아니지만 부끄럽거나 해서 이걸 말하긴 해야 하는데 말하면 상대방이 싫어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숨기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만약 썸을 타던 완벽한 상대방이 알고 보니 대머리였다면?
오늘의 사연, 빛이 나던 그대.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한 번쯤 카지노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근처에 카지노 펍이 생겼다는 얘기를 듣고 대학 친구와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술도 마시고 게임도 하며 정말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있던 와중 우연히 눈에 띈 카지노 펍의 딜러가 너무 제 스타일이었고 그런 저의 모습을 본 제 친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어떻게 싸바싸바를 했는지 딜러와 연락처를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몇 번의 만남을 가졌고 얘기도 잘 맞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되지 않았지만 서로 말만 하지 않았지 사실상 사귀는 것처럼 만나다 어느 날 둘이서 술을 마시다 분위기가 야릇하게 흘러가 뜨밤을 보내는 각이 나왔습니다.
알죠, 알죠. <laughs> 모텔에 들어서고 방에 들어가 어색하고 부끄러운 기류도 잠시 뜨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거사를 치르고 나서 남자가 일어나 화장실을 가는가 했는데, 좀 그런가요?
잠시만, 이 거사라는 표현이 거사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거사로 하는 걸로. 거울 앞을 가더니 머리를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머리를 만지네 라고 생각하고 있던 그 순간 헉 하고 숨이 턱 막혔습니다. 남자는 머리에서 무언가를 벗었습니다. 사람이 머리에서 벗을 수 있는 게 모자 말고 뭐가 있을까요?
그 정체는 바로 가발이었습니다.
옷을 갈아입으려나 했더니 다른 걸 벗었다.
남자는 알아채지도 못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가발을 쓱 벗고는 화장실로 곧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는 머리 빠진 저와 그의 머리카락이었던 털뭉치만이 남아있었죠.
대머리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이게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그 정도로 가까워질 동안 그런 얘기 한 번 못 듣고 그의 빛나는 민동산을 보게 된 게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나중에 말로는 그냥 패션으로 민 게 아니고 탈모가 심해서 그냥 밀어버리고 가발을 장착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말 안 하고 숨길 거면 철저하게 숨기던가 너무 자연스럽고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가발을 벗어버리는 모습은 어쨌든 그 이후엔 흐지부지 시간만 보내다 왔고 이후로 연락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대머리라고 연락도 안 하고 꺼려지게 되는 제가 쓰레기인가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거 참. 근데 저는 이 사연에 대해서 보내주신 분에 대해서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요.
<laughs> 네.
이분 단어 선택이 좀 민둥산이라는 것 단어와 그 다음에 가발을 장착했다는 그런 말투와.
벌써부터 이 탈모에 대한 혐오가 잔뜩 깔린 것 같은데 이거 탈혐이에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아, 가쁜 대머리. 참 애매한 사연이네요.
저는 이거 읽으면서 생각했는데 저는 오히려 이분이 가발을 쓰는 게 아니라 밀고 다녔으면 어땠을까?
근데 왜 안 숨겼는지 저는 너무 자연스럽게 하셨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저도 초기형 탈모가 조금 있습니다.
아니, 설마.
근데 이게 남자들이 흔히 겪는 일이라고 해요.
근데 맞아요.
내가 만약에 사연자였으면,
뭔가 자기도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쵸. 좀 힘들 거예요. 저는 사연자였으면은, 근데 이게 좀 이해를 해요. 저는 왜냐면은 이게 고민이니까 사연을 보내주셨다는 거잖아요.
아, 그쵸.
자기가 바라는 이상형이 있는데 자기가 싫어하는 거 딱 한 가지. 이게 좀 크면은 연락을 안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만약에 사연자였다면 저는 초점을 대머리냐가 아니고 그 사람이 잘 하드냐에 맞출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만약에 그 사람이랑 나랑 막 너무 좋았어. 그럼 대머리가 무슨 상관이에요, 솔직히. 그 대머리 모발 이식하면 돼요.
그리고 또 그 남자가 벗겨진다는 게 그 힘의 상징이니까.
머리도.
어?
<laughs>
나만 아는 얘기인가? 저만 아는 얘기인가요? 남자 벗겨지면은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은 역시 약간 벗겨지셔서.
아, 맞아. 힘 좋다고. 네?
그럼 저도 약간 탈모 위험 있는 남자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었다면.
내 생각에는 본인도 떳떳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거를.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그런 자기도 엄청나게 그 스트레스를 받고 할 건데 그냥 오히려 억지로라도 자연스럽게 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연출을 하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생각해주지 않을까 하는.
<laughs> 네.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 제보자의 상대방이었다면 일단은 숨길 것 같아요. 이 여자친구가 나 없이는 못 살게 만들고 그때 밝힐 거예요. <laughs> 그럼 알아도 어쩔 거예요. 못 헤어질 건데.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더 밀고 다닐 것 같은 게 제 한 2년 전쯤 밀고 다녔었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펍에 가면은 여자 사람들한테 관심도 딱 끌 수 있고 반짝반짝거리거든요. 저기 뭐야? 저기 대머리 뭐야? 이러면서 딱 가가지고 얘기도 하고 머리에 뽀뽀도 받아봤어요.
진짜.
약간 열콩씨 허언증 조금 계신 것 같은데. 그럼 저는 일단 탈모여도 숨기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최대한 제 머리에 신경이 안 쓰이게 바디 쪽으로 좀 이렇게 섹시한 자세를 어필하는 거죠.
전 세계 탈모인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여러분들 탈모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힘의 상징.
그리고 제가 생각해봤을 때 그런 모습까지 사랑해줄 수 있는 연인을 만나야 그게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탈모인들이 되게 웃음거리가 많이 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근데 그 탈모인들을 놀리는 게 잘못이기는 하지만 제가 탈모라면 오히려 제가 그런 걸 더 당당하게 드러냄으로써 이게 놀림거리가 아니고 이게 나는 자랑거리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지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마무리 해볼까요?
오늘의 사연, 눈부시도록 빛나던 사람이었지만 머리가 빛났던 그대.
갑작스러운 상대방의 비밀에 당황한 여자도 악의는 아니었겠지만 남모를 비밀을 가지고 있던 남자도 조금 안타깝지만 웃긴, 한마디로 좀 웃픈 사연이었네요.
그렇죠.
연애사는 개인사라지만 제보자가 남한테 물어봐야 했을 만큼 고민했던 사연, 친하던 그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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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